안녕하세요. 등대지기 도서관 관장 김희정입니다. 저희 도서관은 새마을문고의 하나로 저를 비롯한 열여덟 명의 회원이 매달 회비를 모아서 운영하고 있는 작은 도서관입니다. 인구 이천백 명의 작은 편이지만 초등학교와 중학교가 있고 활발한 청장년층, 세련된 노년층이 있습니다. 각 세대를 아우르면서도 미조만의 특성을 문학작품과 연결할 수 있는 작가님을 상주작가로 모시고 싶습니다. 저희로서는 첫걸음이기에 보편적인 이야기를 쉽고 재미있게 다룰 수 있는 어린이책 작가와 함께 하고 싶습니다. 그림책 위주의 짧은 글을 읽고 쓰고 또 그리면서 책 속으로 한 발 한 발 들어가고 싶습니다. 작가님께서도 무민사, 사투리 등 이왕이면 우리 지역의 특색을 어린이책이나 동화, 그림책으로 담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작가님, 등대지기 도서관으로 오시다!